오늘 5장 1절 말씀에는 이날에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에 어떤 날이냐면 바로 윗절에 있는데요. 4장 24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이 진멸되던 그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 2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였던 그 왕, 20년 동안 이스라엘을 혹독하게 다스렸던 그 왕, 다시는 뽑히지 않을 것 같은 가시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었던 그 왕, 가나안 왕 야빈이 진멸되던 날입니다. 진멸됐다는 말은 좀 부드러운 단어로 사용했는데요. 이 말의 그 본질적인 그 언어의 표현은 파괴됐다는 말이에요. 파괴, 깨져버렸다는 것입니다. 깨져버렸다, 파괴됐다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작정하지 않은 것은 모두 다 깨집니다. 모두 다 파괴됩니다. 모두 다 쫓겨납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의 작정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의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생각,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생각은 평안이에요. 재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셨던 것은 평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재앙 가운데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재앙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재앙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 재앙 때문에 울지만 그러나 그 재앙은 어떤 재앙이냐? 곧 깨어질 재앙입니다. 무너지고 파괴되고 진멸되고 쫓겨날 재앙들입니다. 그리고 그 재앙이 흩어지면 우리는 평안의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생각이세요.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해요. 지금 우리가 만나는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당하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해요. 하나님의 생각은 곧 평안이니라. 평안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힘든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새해가 밝아도 새해에 대한 소망을 말하기보다는 올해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떤 일로 살아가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두려움으로 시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정치가, 경제가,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그러나 마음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20년 눌렀던 야빈도 깨지고 쫓겨나고 파괴되고 진멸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날이 된 겁니다. 자, 이날에 사사 드보라와 바락은 일어나서 노래한다라고 말하죠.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떤 노래일까요? 본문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1절에서 노래한다 그랬는데 그 노래가 알고 보니까 찬송이었어요. 어떤 찬송이냐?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의 앞에 찬송하는 그 이유가 헌신하는 백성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 찬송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백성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 백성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그런 백성이 평소에는 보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4장 10절 말씀에 넘어가 보면은 바락이 스불론과 납달리로 올라가 게데스로 부르니 10,000명이 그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함께 일어났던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다 옆에서 눈물 흘리는 사람들, 연약한 존재로만 보였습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았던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일어나 여호와의 전쟁에 나가자라고 말했는데, 초청했는데 10,000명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14절 이후에도 계속 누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계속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들의 곁에 함께 헌신할 수 있는 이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평소에는 보이지 않았고 몰랐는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신앙의 동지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이 신앙의 싸움을 싸울 우리의 동지가 우리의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 찬송해야 합니다. 우리 많은 사람들 안에 둘러져 있습니다. 많은 원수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함께 그때에 일어날 수 있는 신앙의 동지들을 우리 곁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무리들 가운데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곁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서 우리는 둘러싸여 있습니까? 가는 곳마다 우리는 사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곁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일어날, 함께 손 붙잡을, 함께 기도할, 함께 이 신앙을 나눌 수 있는 신앙의 동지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붙여주셨으니 그들을 바라볼 때에 오늘 우리는 그저 입술 벌려 감사 찬송할 수 있는 날이 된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이러한 신앙의 동지가 반드시 있습니다. 고독하고 외로운 싸움인 것 같죠? 나 혼자 싸우는 것 같지요? 그런데 우리에게 이러한 함께 일어날 백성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들을 인하여 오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감사 찬송은 7절 말씀에서 노래하고 있는데요. 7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라고 말해요. 여기서 그쳤다는 것이 뭘 그쳤냐면은 싸움을 그쳤다는 거예요. 전쟁을 그쳤다는 말입니다. 언제까지 그 싸움이 그쳤나요? 드보라가 어머니로 일어나기까지. 드보라가 어머니로 지도자로 일어나기까지 그쳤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그 싸움이 멈출 수 있도록 누구를 세웠다는 말입니까? 드보라를 세웠다는 것이에요. 드보라를. 누가? 여호와가. 여호와. 그러니 감사한 거예요. 드보라는 주부였습니다. 근데 주부로서 감당할 수 없는 그 치열한 피비린내나는 전쟁, 그것도 가까운 데 우리 동네에서 일어난 것도 아니고 저 북쪽에 가나안 북쪽에서 일어난 전쟁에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싸움 전쟁에 보내주셨는데, 그것이 내가 원해서 싸운 싸움이 아니라 내가 좋아해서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머니로 세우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세움받은 사람은 왜 하필 나냐고, 왜 나를 세웠냐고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세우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쓰실 작정이고, 하나님께서 쓰실 작정을 하실 때는 쓰실 힘을 주시겠다 계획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능한 나를 세우고 무능한 나를 붙드시고 무능한 나를 일하게 하실 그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섬기는 교회에서 아마 연초에 교회에 많은 직분들을 맡았을 줄로 알아요. 나는 이제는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때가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그런 것을 해야 되나? 또 그 반면에 또 어떤 마음에는 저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인데 왜 나한테 안 맡기나? 뭐 이런 일들로 우리가 직분에 대해서 마음이 혼란스러울 때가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의 직분은 목사나 교회에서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어요. 무엇을 맡겨도 감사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실 수 있는 능력과 힘과 환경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것입니다. 오늘 드보라의 찬송이 그거예요. 하나님, 나는 그냥 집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를 이스라엘의 어머니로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전쟁 치열한 피비린내 나는 싸움을 멈출 수 있는 그러한 환경에 나를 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문제 가운데 세우실 때에 우리는 감사하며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가 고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하신 일에 대한 영광을 우리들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큰 감사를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에 보면은 13절 말씀, 그때에 남은 귀인과 백성이 내려왔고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용사를 치시려고 내려오셨도다라고 말합니다. 나를 세우신 이가 하나님이심을 확신하며 감사할 때 그가 친히 나를 위해 내려오셨다. 내려오셨다. 강림하셨다. 지금 사사 드보라는 자신을 들어 세우시고 그 세우신 전장의 현장에서 승리케 하신 그 하나님 친히 내려오셔서, 자기가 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친히 내려오셔서 그 하나님이 도우시고 힘주시고 싸워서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있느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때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십자가를 지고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십자가를 지고도 내가 할 수 없다고 도망갈 필요가 없습니다. 내게 너무 무겁다고 우리가 눈물 흘리면서 땅바닥에 주저앉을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우리의 어깨에 힘을 주시고 우리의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강한 심령을 주사 마무리하기까지 마치기까지 능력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곁에서 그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 일을 친히 감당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 감사와 찬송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것을 굉장히 소망적인 말씀으로, 감격스러운 말씀으로 준비했어요. 그저께부터 이 드보라, 사사 드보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부터 이 사사, 도대체 사사 드보라와 바락은 어떠한 노래로 찬양을 할 것인가? 도대체 이들의 찬송은 어떤 찬송일까? 그것을 계속 묵상했어요. 걸어도 묵상하고 앉아도 묵상하고. 또 오늘 묵상을 보니까 너무나 감사한 묵상이에요. 마치 저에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의 동지가 있는 것처럼 드보라의 노래도 찬양도 다르지 않았어요. 그에게 함께 싸울 수 있는 백성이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에게는 이러한 백성들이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걸을 수 있는 그 누군가를 인하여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하고 싶은 일도 많은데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그 세우신 자리가 어려운 자리일지라도 힘든 자리일지라도 왕 되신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우리는 그저 감사합니다. 찬송합니다. 나아갈 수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친히 내려오신다니, 친히 임재하신다니, 이 구약적 표현으로 내려오신다고 했지만은, 그러나 휘장이 갈라진 이 시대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는 하나님, 내주하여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서 힘들 때마다 내려와서 도와주세요. 내려와서 도와주세요. 우리가 초청할 일이 아니에요. 이미 우리 안에 성령으로 내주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이시니 얼마나 우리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숨을 쉬는 것도 같이 쉬고 한숨을 쉬는 것도 같이 쉬고 고통을 당할 때도 같이 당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대로 평안을 누리는 그 마지막 승리의 자리에 함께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망하며 오늘도 기쁨 가운데 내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금 이 소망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찬송에 대해서 지금 10분이 넘게 이 말씀을 나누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얼굴은 아직도 힘들어요. 우리의 얼굴은 아직도 어두워요.
왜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얼마나 감격스러운 찬송. 오늘 아무쪼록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하나님. 나에게 이 신앙의 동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신앙의 공동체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하나님. 부족한 나를 세워서 맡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의 생명을 위하여서 기도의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의 일꾼으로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감사의 제목이 멈추지 않기를 바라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위하여서 내려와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 그것만으로도 됩니다. 내가 무엇을 짊어지고 있든 내가 어디로 가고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 그것만으로 나의 찬송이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이 고독한 길을 싸우며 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우리의 주변에 보니까 내 손을 잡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신앙의 동지들이 있고 동역자들이 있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함께 승리할 수 있는 그 영광의 자리까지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들을 기억합니다. 또한 저희들 가운데 함께 세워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의 사역의 현장에 우리를 세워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께서 세우셨사오니 주께서 세우신 것만으로도 우리가 감사하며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위하여 친히 싸우시기 위하여 내려오셨으니 감사합니다. 아니, 내려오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안에 내주하여 주시어서 우리와 함께 이 고독한 길을 함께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일어나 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감사와 찬송이 멈추지 아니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혈관까지, 우리의 모든 건강까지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사오니 아버지 다시 한번 일어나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뛰되 후회 없이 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에